내년 지방선거가 있는데 지금 영남권의 정당 지지율이 좀 어떻게 돼가고 있는지 굉장히 궁금해요.
갤럽 조사를 보면 영남권이 TK에서는 민주당이 25, 국민의힘이 36입니다. 그럼 민주당은 대선에서 득표했던 거하고 뭐 큰 차이 없이 TK에서는 그렇게 된다 치는데 PK에서 민주당이 38인데 국민의힘이 27이에요.
예. 부울경은 확실히 그 대구 경북하고는 다르네요.
다릅니다. 지금 이렇게 보면 영남권 내에서 그 민심이 반으로 쪼개진다.
예.
같이 가지 않는다. 이렇게 보면 국민의힘이 지금 비상등이 켜진 겁니다. 민주당 정부 여당은 지금 부산에 뭐 해수부라든지 여러 가지 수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한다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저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반겨야 돼요. 좋아하고 같이 하겠다.
음.
지혜를 모으겠다. 이래야 되는데 이게 좀 이렇게 이게 27이 나온다라고 하는 건 이건 진짜 충격적이거든요. 이건.
음.
그래서 제가 봤을 때 물론 이거는 그 샘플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그 표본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격차가 오차범위를 훌쩍 뛰어넘는 것은 아닙니다. 오차범위 이내의 격차라고는 하겠지만 지금 봐서는 TK와 PK가 온도차가 있다.
음. 음.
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군요.